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정말 오랜만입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코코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맛있는 초코 블루베리 붕어빵과 맛있는 포도에이드 그러면 한번 만들어볼까요?
와, 자, 오늘은 블루베리가 들어간 초코 붕어빵과 포도 에이드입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고고싱!
와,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먼저
저도 여러분들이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초코 붕어빵이니까 넣고 그리고
자, 그동안 영상을 왜 못 올렸냐 말하자면은 요즘 학업 스트레스도 좀 있고, 물론 방학이긴 하지만 그리고 요즘 제가 또 연주회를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넣고
그래서 좀 바빴던 것 같아요.
넣고. 아, 물이 너무 많이 넣어서
오늘 정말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정말 어색합니다.
맛있는데 밀가루도 많이 넣는데 반죽을 한번 해요.
아, 여러분 드디어 방학이에요. 저는 정말 운 좋게도 학교 방학이 일주일이긴 한데, 자, 학교 방학이랑 학원 방학이랑 겹쳐서 학원이 화요일, 목요일밖에 없어요.
아, 여러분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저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 보고 싶어서 네. 미안해, 요즘에 너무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완전 꿀이란 사실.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죄송해요.
아, 정말 좋습니다. 아, 오늘도 피아노를 갔다 왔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먹는 많이 생겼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도 혹시 학원 하루에 몇 개 다니시나요?
그리고 오랜만에 똑같게 아까 저 밀가루를 많이 리필을 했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는 하루에 한 개밖에 안 다녀요. 자, 월수금 영어, 그리고 화요일, 목요일은 바로바로 피아노입니다.
안 넣고 세 숟가락 넣으면 잘
그래가지고 연주 준비도 조금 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소리가 지금 잘 안 들려가지고 음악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 녹음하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아, 근데 지금 음악 괜찮나요?
물을 많이 넣으면
음악 걱정.
쫀득이는 버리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큰 이유가 사실 제가 연주에 준비하려고 좀 바빠요.
근데 오늘은 좀 코코집사의 의외로 별로 영상이 너무 길죠?
12월 달이긴 한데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반죽을 해가지고
근데 이때 사실 찹쌀가루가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살짝 뿌린 거긴 한데 일단 너무 어려운 거예요.
3분의 2는 썼단 말 사실.
그리고 아, 사실 이게 두 개 다 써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찹쌀가루가 정말 안 남았어요, 별로. 그래가지고 나중에 또 리필하면 좀 귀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은 녹음이 중요하니까 녹음을 먼저 파바바박 해야지.
된 것 같아.
근데 오늘 브금 좀 잘 어울리나요? 제가 평소에 정말 하고 싶었던 브금이 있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아, 맞다. 참고로 저는 편집 앱은 참고로 캡컷 있어요.
이건 정리해요.
물론 여러분들이 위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네, 저는
사서 색깔
보통 그리고 브금에 So Cute 많이 써요.
점점 반죽이 뭉쳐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퇴근 시간? 네, 이거 그런 것도 쓰고 아무튼 여러 가지 써요.
이제 반죽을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 힐링 들어가실게요. 하나, 둘, 셋, 뿅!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잘 만들었네요. 조물조물 해주고 손은 당연히 씻었고요.
내 반죽이 좀 묻었어요. 손에. 그래가지고.
그리고 여기 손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힐링 들어가실게요.
손 엄청 많아.
되게 저는 이때 그냥 클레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클레이 곤으로 만들어서 했거든요.
색깔들이 아니요, 아니에요.
근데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달려고 있잖아. 이거랑 실패 이거.
인형기 할 때 클레이 콘만 필요한 줄 알았는데 클레이도 좀 필요하더라고요.
네, 사진을 네, 붕어 모양이 <laughs> 아니어도 괜찮아요. 손을 엄청 가볍게 난리가 났어.
저는 정말 바쁜 여자예요.
그리고
헛소리입니다. <laughs> 자, 반죽이 거의 완성이 돼갑니다.
자, 여기에다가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블루베리 반죽을 넣고 옆
이제 슬슬 손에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손에 너무너무 묻어요.
반죽을
손에 씻고 오겠습니다.
퍼주고
왜냐면은 지금 위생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반죽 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반죽을 먼저.
어?
<clears throat> 이제 코코가 지금 배고프다고 있네요.
덮어볼게.
엄마 나 배고파!
이렇게 엄청
이거 알았어, 코코야. 다 됐어. 음료수만 만들면 돼. 그전에 엄마 손 좀 씻자.
일단 완성.
전 반죽을 나중에 찹쌀가루를 굴려야겠어요.
일단 안에도 넣고 일단 손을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 포도 애들은 먼저 이렇게 손 먼저 좀 씻을게요. 손 씻고 올게요.
손을 좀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왜냐면 이렇게 넣고
손 씻고 올게요. 올게요.
포도 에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야, 엄마 손 씻고 올게.
사실 포도 주스라고도 할 수 있겠죠.
다 씻었어요. 편집의 마법.
코코가 좋아하는 그 물병에다가
포도에이드 타임. 자, 먼저 포도를 넣고,
포도를 넣고
탄산에 들어가는 물도 넣고, 일명 탄산수도 넣고.
물이 흘러내죠.
자, 이제 뭐가 남았죠? 맞춰보십시오. 3, 2, 1.
이제 제가 시킬 거예요.
바로 shake it입니다.
그것은 바로 쉐이크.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벌써 색깔이 나와요.
정말 힘들게.
여러분 자꾸 80명인데 제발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구독 뭐 별거 아니잖아.
완성. 더 흔들어야지.
눌러주세요. 우리 꼬꼬가 구독 80만 목표를 하고 있었어요.
더 흔들어. Shake it.
사실 제가 한 유튜브 1년 정도 하는데 한 1년 하는데 제가 욕심이 안 갖고 그냥 딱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아, 80명이 코앞인데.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200명 채워서 너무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성.
근데
포도주스 완성. 자, 굴려볼게요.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찹쌀가루를 좀만 더 넣어가지고 손에 좀 안 묻게 한번 해볼게요.
셀까? 그러면
아, 찹쌀가루 뿌려!
이렇게 좀 뿌리시라고요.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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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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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좀 오늘 영상 간식. 오늘 영상 부탁드려요.
뭐, 여러분 벌써 6분이 지났다고. 말도 안 돼. 뿌려 푸.
여러분 오늘 브금 괜찮나요?
아, 맞다. 여러분 오늘 브금 괜찮나요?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브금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맞다. 나 한국어로 했지.
또?
첫 영상이 지금 80회를 넘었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찹쌀가루를 좀만 더.
잘할래?
내 책상.
손에 안 묻어도
그러면 완성. 손에 안 묻는다.
완성. 응. Very good job.
아니야.
어, 손에 안 묻어.
과거의 나야. 녹음하기 전에 나야. 왜 그러는 거야?
이 모양이 딱 이 모양이 괜찮아요?
야, 그 말 당장 퇴퇴퇴.
그죠, 코코야?
사실 이때 제가 말을 한번 하는데 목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 긴급하게 녹음을 추가했습니다.
네. 아, 어떡해.
내 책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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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
그러면 구독자.
억제.
자, 얘기해보겠습니다. 코코야, 이거 많이 먹어. 응?
맛있게 먹어.
응? 어, 코코야, 너 이거 한 입에 먹었니? 응, 왜? 자, 이제
포도주스 냠냠.
맛있겠지?
다 묻다.
응. 너무네.
아니, 야, 코코야, 너 왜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 음식을.
잘했다. 예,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80명 구독자가 앞두고 있습니다.
코코야, 너 인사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제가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정말 여러분 정말 사랑해요.
아몽! Bye bye everyone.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